안녕하세요. 파이어족을 꿈꾸는 정원의 투자일기입니다. 이제 오월 칠일 코스피 코스닥은 둘 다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요 이슈를 보시면 여기 등락률, 보통 이제 우선주들이 보통 높은 등락률을 보이고 있고요. 그래서 요 근래 보면은 이제 우선주들의 약간 광풍시대라고 보면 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우선주들이 상한가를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우선주에 투자를 했다면 아주 이제 밝은 표정을 지으며 이제 파이어족에 아주 빠른 걸음으로 날아가는 목표를 향해서 빨리 날아갈 수 있는 길을 택할 수 있었으나 이제 저는 우선주에 투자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. 그러나 이제, 이제 그 우선주가 감으로써 이제 같이 수혜를 받다고 생각하는 종목들이 이제 금호건설, 얘는 이제 금호건설 우가 지금 상한가를 갔거든요. 이제 뭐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로 인해 금호건설도 그래도 좀 어느 정도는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. 이제 노루홀딩스 같은 경우는 노루홀딩스 우도 이제 지금 요 근래 보시면 말도 안 되게 지금 날, 요, 이건 이 종목이네요. 자, 말도 안 되게 지금 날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제 이럴 줄 알았으면 우선주를 샀겠지만 하, 안타깝게도 저는 우선주의 이런 그 잠재성을 저희가 모르고 일반 종목들을 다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우선주가 날아가니 이제 본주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아서 같이 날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 근래 보면은 이때 팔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아쉬움은 있었는데 다시 급등세를 보이며 그 정도 가격을 회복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제 이 종목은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종목이고 아직도 저평가돼 있는, 어, 저평가까지는 아닌 것 같네요. <laughs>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네요. 그래도 이제 지금 테마성으로 날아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 주 월요일에 장이 어떻게 펼쳐지는지 보고 이제 매도를 할지 그 부분은 그때 시장의 방향에 따라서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 주 금요일 제 종목 중에 제일 큰 폭 상승세를 보였던 건 금호건설과 노루홀딩스 이 두 종목인데요. 지금 이 우선주 광풍시대에 뭔가 우선주의 한, 우선주 한 종목에도 지금 발을 담그지 못했던 좀 제가 아쉬워가지고 지금 요즘 요 근래 좀 우선주를 또 쳐다보고 있었어요. 보면은 이제 노루홀딩스 우라든가 금호건설 우 이렇게 이미 날아가 버린 종목에 대해서는 이제 올라타는 건 거의 자살행위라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여기 종목 추가 딱 가가지고 딱 검색을 합니다. 우를 딱 치면은 모든 우선주들이 다 나올 거예요. 이제 여기 있는 종목들 중에서 그나마 날아가지도 않고 이제 어느 정도 낮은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이제 실적도 뒷받침이 되는 요런 종목이 지금 찾고 있었는데, 그 종목 중에 좀 하나 눈에 띄었던 게 티와이홀딩스, 이 종목이죠. 그나마 안 날아간 종목 중에 하나고요. 보시면 시가총액은 삼백팔십이억, 좀 높은 편에 속하긴 합니다. 아무래도 이제 노루홀딩스 우 이런 종목이 날아가기 전에는 시가총액이 백억 이하였기 때문에 아주 작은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었으나 이제 이 종목은 삼백팔십이억이라서 어떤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세력이 왔을 때 컨트롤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보여집니다. 더군다나 이제 신용잔고가 사 점 육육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더더욱 끌어올리기 힘들지 않을까 하긴 하지만, 이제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고, 또 보시면 이제 매물대가 여기 위에 많아서 아, 끌어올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있긴 한데, 그나마 이 종목을 보고 있던 이유가 우선주 중에 그나마 날아가지 않았다, 뭐 요거 하나로 쳐다보고는 있고요. 일단 뭐 얘는 직접적인 투자는 하지 않고 어떤 식으로 가는지 볼 것이며, 이제 아마 이번 주말을, 주말의 시간을 이용해서 이제 모든 우선주들을 한번, 음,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. 그렇게 해서 이제 월요일에 이제 만약에 좀 괜찮은 우선주들이 발견이 된다면 일부 종목은 우선주로 넘어갈 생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같은 이제 우선주 광풍 시대에 이제 뭐 저도 발 하나라도 담궈야 지금 조금이라도 더 빨리 파이어족을 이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이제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제가 좀 보수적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좀, 어, 이게 그냥 단지 수급에만 의존해서 이제 지금 투자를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무서운 경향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일단 분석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 주식 잔고 계좌를 보시면 이제 오월 칠일 금요일 날 이제 좀 많은 폭의 상승을 보였고요. 평가손익 천만 원을 다시 돌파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수익률을 보시면 일단 어느 정도 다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제 종목은 역시나 바뀐 부분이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월요일에 이제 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고 주말에, 이번 주 주말에 이제 우선주를 좀 분석해 본다면 또 종목이 좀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지만 아직 확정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계획은 그렇습니다.
계획은 일부 종목을 정리를 하고 지금 우선주 광풍시대에 발을 담그자, 이게 제 하나의 계획인데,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그 계획이 이루어질지 그거는 상황, 상황을 봐서 아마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아시아나항공도 플러스로 넘어갔고요. 플러스로 넘어갔고, 이제 주식 잔고 상세 보시면 사월 칠일, 아, 사월이 아니라 오월 칠일 이제 한 백만 원가량 올라서 이제 순자산금액 이천오백팔십만 원. 그래서 목표금액 사억 원 중에서 이제 오월 칠일 기준 오천이백팔십오만 원, 진행률 십삼 점 이일삼 퍼센트, 이제 오월 육일 기준 이제 한 영 점 이 퍼센트 이상 올라왔고요. 이제 오월 칠일은 좀 큰 폭의 상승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제 계좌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이제 오늘은 이제 우선주 광풍시대에 발맞춰 이제 나도 한번 발 담궈보자 라는 게 좀 주제였고요. 이제 주말에 열심히 우선주를 파도록 해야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좀 발을 담궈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정원의 투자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